오! 아! 안녕하세요, 욘니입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아니 제 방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모자가 있죠? 제가 어, 어렸을 때부터 아주 어렸을 때부터 모았던 모자들, 그리고 또 최근에 모았던 모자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모자를 어, 아예 어렸을 때는 안 쓰고 다니다가 에버랜드를 갔을 때 처음 딱 모자를 썼어요. 그때부터 계속 모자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무래도 이제 제가 머리카락이 없다 보니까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쓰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저를 보고 놀릴까봐 그런 마음에 더 모자를 눌러 쓰기도 했어요. 갑자기 <laughs> 허전해지셨죠? 제가 <laughs> 갑자기 허전해지셨죠? 제가 거울을 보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보여주세요. 이제 모, 이제 모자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계절별로 소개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봄에 자주 쓰는 모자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되게 많습니다. 이거는 제 기억에는 초등학생 때부터 이렇게 쓰고 다녔던 모자인데, 어, 아주 예, 옛날에 썼던 거라 아, 익숙하네요. 자, 두 번째로 나이키. 예전에 제주도에서 누구 만났을 때 받았던, 선물 받았던 모자예요. 이것도 되게 자주 쓰고 있고,
근데 모자를 선물 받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는지.
아, 또 모자, 모자 주셨구나 하고 감사히 씁니다.
다른 선물을 원하거나 그런 적도 있습니까?
아, 네, 살짝 그런 적도 있었어요.
그러면
다른 봄모자는 요겁니다.
와, 이거는 엄청 빨강색이네요.
요거 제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올림픽 모자 아닌가요?
네, 맞아요. 쓰기 가볍습니다. 자, 이제 여름 모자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바로 요런 건데요. 되게 보시는 것 같이 되게 일단 되게 시원해요. 재질이. 바람이 다 통, 여기 보면 구멍이 송송 나 있는데, 여름에 아무래도 이제 더우니까 땀 순환 잘 되라고 해주는 모자입니다. 이거를 제일 오래 썼고요.
몇 년 정도 됐나요?
이거는 삼 년? <laughs> 이것도 엄청 잘 썼어요. 한 오 년, 육 년 됐네요. 통풍이 되게 잘 되고 바다 갈 때, 바다 가서 이제 수영할 때 이걸 이렇게 쓰고 수영합니다. 가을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것도 그 뭐야 마스크 없을 때. 사실 이 모자 에피소드가 좀 있는데 이거랑 똑같이 생긴 하얀 모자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laughs> 그거를 쓰고 있었는데 창문을 내리고 창문을 내려서 바람을 딱 쐬는데 <laughs> 모자가 훅 날아갔어요. 이거는 이제 엄마랑 같이 쇼핑하러 갔는데 탐정 모자예요. 그래서 뭐 놀러 갈 때 이렇게 멋있게 입고 갈 때 쓰는 옷입니다.
옷이요?
아, 모자입니다. 자, 이제 겨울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아, 아주 오래됐네, 이것도.
비니네요. 그쵸?
사실 오 학년 때, 열두 살 때 이제 아빠처럼 핸드폰을 이렇게 침대에서 하하하하하 보다가 콩 떨어뜨렸어요. 여기 맞박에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파서 하고 울었는데 저희 가족이 다 웃고 있는 줄 알았대요. 그래서 너무 슬펐고 이마에 이렇게 볼록하게 멍이 들었어요.
설명?
자, 이 모자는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모자인데요. 이거, 이거는 제가 원래 성화봉송을 했었거든요. 이 이천십팔 년에 한번 처음으로 어? 어? 어! 아!
<laughs> 저 빠진 거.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이렇게 만지다가 떨어졌어요. 이거 그냥 인형처럼 제 침대에 놓을게요. 인형 컬렉션이 더 하나 더 늘었네. 아휴.
한번 보니까 모자 하나하나에 다 이런 에피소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욘니에게 모자란 무엇인가요?
저에게 모자란, 모자란 존재. <laughs> 죄송합니다. 저에게 모자란 파트너 같은 존재입니다. 거의 매일같이 바깥, 바깥에서 저랑, 저랑 모자랑 함께 생활을 해왔고요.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일도 모자랑 같이 겪고 또 재밌는 일도 이 모자들과 함께 같이 겪었습니다. 이렇게 모자를 소개해봤는데요. 새롭네요, 감회가. 옛날 모자들을 보면서 되게 내 추억이 돋네요. 안녕. 오! 아!
<laughs> 다시 빠진 거.
갑자기 허전해지셨죠? 잠깐.
<laughs> 다시 다시.
<laughs>